아픈 사람들에게 도움을 주고 의학 발전에 기여를 하고 있다는 일종의 대리만족 같은 거를 느낄 수 있고요. 그리고 사회 구성원으로서 자긍심을 이제 가질 수 있는 그게 이제 가장 큰 헌혈의 장점인 것 같아요.
봉사를 한다 하면은 남을 위해서 봉사하는 게 나를 위해서 봉사하는 거예요. 내가 하나를 베풀면 10개가 돌아와요. 언제 돌아도 돌아와요, 거기.
앞에 작은 음료수 하나 내놓고 간식 조금 내놓는 게 그렇게 큰 부담이 가지는 않아요. 그냥 같이 나눌 수 있는 행복이 조금씩 조금씩 커가면 가장 큰 행복이 되지 않을까 싶어요. <laughs>
아이들과 함께 보내는 시간으로 느끼는 행복보다는 저희의 마음을 채워줄 수 있는 부분들이 한계가 있는 것 같아요. 돈으로 많은 것들을 살 수 있지만 이 행복을 살 수는 없으니까.
따로이지만 함께, 또 함께이지만 따로가 이렇게 같이 공존하는 주거라는 이 구조 자체를 갖다가 서로 만들어내면 훨씬 더 다양한 모습으로 만들어갈 수 있는 거죠.
즐겁고 재밌게 놀고 아이들의 커가는 모습을 영상이라든지 어떤 화면 속에 좀 담고 싶었었습니다. 언제 어디서든 꺼내볼 수도 있게 되고 한마디로 이제 지나가는 흔적이라고 이야기를 하고 싶습니다.
지나가다가 그냥 한번 쓱 보고 가시는 분들인데 배우의 매력을 통해서 그 사람들을 10분, 20분, 30분 세워놓을 수 있고 웃게 만들 수 있고 내가 되게 매력적인 사람처럼 변한다라는 거, 그게 가장 큰 매력이었던 것 같아요.
저희는 그 기후 캠페인이 단순히 환경 보호를 하기 위한 캠페인이 아니고 결국 사람을 살리기 위한, 자연도 살리고 사람을 살리기 위한 질서의 제자리를 찾아가자라는 그런 맥락으로.
하루에 지나가는 쓰레기 하나라도 줍는 게 그게 플로깅이기 때문에 그렇게 해서 좀 공개적으로 이런 활동들을 많이 해서 좀 더 많은 사람들이 활동하게끔.